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연습을 안 해서 못하는 것이다. 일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자신이 그 일에 능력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 일을 위해 투자한 시간을 살펴보면 실제로 그 일을 해내기 위한 연습량이 충분치 않았음을 발견한다. 양이 쌓여야 질의 전환이 이루어진다. 몇 번 거절당하고 받은 상처로 자신이 그 일에 능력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아직 능력을 언급할 정도의 시기가 안 된 사람이 시도도 해보지 않고 지레 포기하는 것이다. 김연아 선수의 기량은 남다른 연습으로 만들어졌다. 박지성 선수의 실력은 피나는 연습이 만든 것이다. 조성진 피아니스트의 감동은 끝없는 연습의 결실이다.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연습을 안 해서 못하는 것이다.